제가 지금까지 본 한옥 중에 단연코 일 등입니다. 진짜 건물도 너무도 고급스럽게 멋스럽게 잘 지어졌고요. 특히나 이 정원, 하, 진짜 남다릅니다. 정말 멋있는 정원까지 갖춘 우리 주택. 가격은 오늘 찾아온 곳은 가평군 설악면입니다. 설악면에 북한강이 잘 보이는 마을에 찾아왔는데요. 이 마을을 다 둘러보니까 어지간한 마을은 북향마을이 참 많아요. 하지만 오늘 보실 우리 주택이 있는 마을은 정남향의 따뜻한 마을입니다. 우리 주택으로 가는 도로예요. 도로 옆으로는 벚나무가 쭉 식재가 되어 있어요. 벚꽃 구경 그냥 출퇴근길에 편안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예요. 가는 길 자체도 굉장히 즐거운 게 옆쪽 보시면 토목공사를 해놨는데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. 하, 여러분들 한옥 좋아하시잖아요. 오늘은 정말 최상급 특급 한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, 대문이 정말 <laughs> 끝내주네요. 한옥에 오면 한번 외쳐야죠. 이리 오너라! 이리 오너라! 어, 소리가 굉장히 크게 울리네요. 창피하게. 이야, 여기서부터 벌써 부잣집 냄새가 <laughs> 물씬 납니다. 솟을 대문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있습니다. 아, 웅장하고요. 내부에 들어오면 바로 차를 편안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벙커형 주차장이 있습니다. 연접 주차하시면 두 대 정도 되실 수가 있고요. 들어오는 길에도 차를 댈 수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담장 느낌 진짜 좋고요. 하, 화강석 계단. 근데 지금 여기서 딱 보면 진짜 품격 있는 소나무와 자연석이 떡하니 입구부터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. 그 양옆에 자연석을 보시면 진짜 비싼 자연석이에요. 자연석 사이에 조경도 굉장히 예쁘게 잘 꾸미셨고요. 차고지에서 올라오자마자 가장 처음 만나는 정원인데요. 팔각정 보세요. <laughs> 진짜 어디 절이나 진짜 궁궐 같은 데 가야 볼 수 있는 팔각정이 우리 주택에 있습니다. 야, 팔각정 위에 올라와 보니까 엄청 커요. 이 정도면 거의 소형 주택 크기입니다. 그리고 굉장히 멋있는 원목 테이블이 있고요. 이 안쪽에 거북이가 있어요. 야, 이게 손잡이인가? 야, 바둑판. 옆에 있는 바둑알은 옥으로 만든 바둑알인데요. 이게 바로 신선노름이에요. 야, 이렇게 하고 바둑 잘 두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딱 소리 나게 해놓던데, <laughs> 예. 우리 주택 구매하시면 이 지금 거북이 바둑판 그리고 옥으로 만든 바둑알 그냥 드립니다. 선물로. 보시는 것처럼 등기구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밤이고 낮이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팔각정의 옆쪽으로는 넓은 앞마당이 있는데요. 와, 진짜 이 수목들 수형 끝내주고요. 정원 맛집이라고 부르기에는 품격이 너무 높습니다. 우리 주택의 이 조경이 가평군에서 실시한 조경 컨테스트에서 일 등을 했다고 해요. 굉장히 멋있습니다. 소나무와 철쭉 그리고 바위, 자연석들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고요. 그 너머로 보이는 한옥 담장 또한 감성을 더욱더 깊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야, 여기에 오니까 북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멋있고요. 이야, 강줄기가 넓다 보니까 더욱더 좋은 것 같아요. 주택의 앞쪽뿐 아니라 이 뒤쪽으로도 뒷마당이 있어요. 근데 여기도 굉장히 멋있습니다. 지금 보세요. 이 개집입니다. 강아지 댕댕이가 자라나는 곳인데 소형 주택 크기예요. 와, 우리 주택 정원을 즐길 수 있으면 제가 여기서 살고 싶습니다. 외벽만 딱 둘러갖고 제 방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집에 올라와서 딱 보니까 정말 숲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숲 한가운데 들어와서 심신을 딱 안정시키면서 힐링이 되는 느낌입니다. 주택의 앞쪽에는 데크를 쭉 깔아 놓으셨는데요. 이 데크가 앞쪽뿐 아니라 옆쪽까지 이어져 있습니다. 데크를 쭉 돌아오면 주택의 뒷부분인데요. 이 뒤쪽까지도 깔끔해요. 담장 쭉 이어져 있고요. 바닥면 보시면 콘크리트로 미장을 다 해놨잖아요. 관리하시기도 편리합니다. 담장 너머로는 임야인데요. 여기 이제 수목들도 굉장히 멋있고요. 우리 주택이 가장 위쪽에 있다 보니까 호젓하고 프라이빗한데 이 숲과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. 한쪽에는 화강석으로 이렇게 단을 만들어 두셨는데 여기서 이제 화초를 키우셔도 될 것 같고요. 장독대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주택의 뒤쪽으로는 주택 내부와 연결되는 동선도 잘 갖춰놨습니다. 옆쪽 보니까 대문이 있어요. 한옥식 대문이 있는데 <laughs> 열어보니까 아궁이가 있습니다. 엄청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불을 뜨끈뜨끈하게 지펴갖고 안쪽 방에서 몸을 지지신 것 같습니다. 주택을 둘러보는데 정말 재밌어요. 와, 이건 뭐죠? 어, 굴뚝이 있어요.
<laughs> 굴뚝이 있는데 굴뚝을 만들면서 이렇게 통로에다가 아치형으로 예쁘게 만들어 두셨어요. 하, 진짜 아이디어가 좋고요. 와, 이게 아마 이제 내부에 벽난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주택 고급 한옥주택인데요. 와, 이 기둥 보세요. 중목을 사용했는데 두툼하게 위에까지 쭉 올라가 있죠. 나무를 끼워서 시공을 했는데 와, <laughs> 이 처마 보세요. 처마가 이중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웅장한 느낌이 확 드는데 아름답기까지 해요. 웅장미가 끝내줍니다. 한옥의 멋스러움을 잘 살리셨는데 단열까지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. 입구 현관문이 이건 창호에서 제작한 창호예요. 와, 유리 엄청 두껍고요. 정말 따뜻할 것 같습니다. 안쪽에는 폴딩 형식으로 된 방충망이 있고요. 문을 딱 열어보니까 전실인데 널찍해요. 대형 평수 아파트 전실 크기입니다. 한쪽에는 벽면 꽉 채워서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. 신발장 부족함이 없습니다. 미적이 중문 열고 들어가니까 와, 주택의 거실이네요. <laughs> 제가 지금까지 본 한옥주택 중에 가장 넓은 거실을 갖고 있습니다. 이 중목들을 보니까 와, 너무 멋있습니다. 웅장하고 아름답고 멋있기까지 해갖고 내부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나무 향기 확 느껴지는 가운데 앞쪽에는 통창을 통해서 바깥 풍경까지 시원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창이 단창이에요. 시스템 창입니다. 이건 창호고요. 문을 열어보니까 들리시죠? 새소리도 들리고 자연의 소리가 들리는데 문을 딱 닫으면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. 진짜 기밀성이 정말 끝내줍니다. 거실이 워낙 크다 보니까 대형 티비가 정말 작게 보이고요. 옆쪽에 보니까 벽난로가 있는데 제작을 하셨나 봐요. 제작을 하신 다음에 대리석으로 그 주변을 둘러놨어요. 굉장히 멋스럽습니다. 아, 여기 있네요. 이거네요. <laughs> 고즈넉한 한옥정원. 가평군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. 예쁜 정원으로 가평에서 일 등인 거예요. 거실 옆으로는 방이 있는데요. 아, 지금 현재 침대를 놨는데 이 방은 딱 바닥면을 보셔야 돼요. 바닥에다가 황토 블록을 깔아놨잖아요. 여기 찜질방이에요. 밖에서 아궁이를 떼갖고 뜨끈뜨끈하게 몸을 지질 수가 있습니다. 게다가 벽면에 보시면 황토를 다 발라놨어요. 그리고 위쪽은 보와 석가래 나무가 다 보이잖아요. 굉장히 건강해지는 방입니다. 이 방은 황토 흙냄새와 나무 향기를 맡으면서 내 지친 심신을 달랠 수 있는 방입니다. 바로 옆은 욕실 겸 화장실이에요. 현대식으로 구성을 했고요. 벽면 같은 경우에 황토색 타일을 사용했습니다. 안쪽에 파티션을 이용해서 샤워부스까지 깔끔하게 시공을 했습니다.
그리고 주택의 중앙에 다 같이 모여서 즐길 수 있는 키친룸이 있는데요. 키친룸과 다이닝룸을 한 공간에 구성을 했어요. 뺑 둘러서 키 큰 장과 낮은 장으로 싱크대를 짰고요. 싱크대 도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열어보니까 원목 도어예요. 지금 보세요. 끼워 맞춘 거. 와, 진짜 비싼 키친바흐고요. 이렇게 비싼데 또 갖출 건 다 갖췄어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식기세척기, 그리고 뭐 냉장고, 광파오븐 렌지까지 다 빌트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주방의 안쪽으로는 보조 주방까지 있어요. 작은 방의 절반 정도 크기고요. 여기도 이제 상부장을 다 둘러놨기 때문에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. 아래쪽에 작은 싱크대가 있어서 편리하게 조리하실 수가 있고요. 세탁실까지 겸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싱크대 옆쪽에는 주택의 뒤쪽으로 나갈 수 있는 동선이 갖추어져 있습니다. 이 동선을 따라 나가서 장독대에서 장도 가지고 오고 바깥쪽에 있는 짐도 가져올 수 있고 굉장히 편리한 동선입니다. 키친룸의 천장 모양이 이상해서 보니까 접이식 사다리가 있어요. 이 사다리를 펼치면 위쪽에 다락 공간으로 가실 수가 있는데요. 짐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공간입니다. 주방 옆쪽에는 작은 복도가 있는데요. 폭 넉넉하고요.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야, 들어와서 기분이 정말 좋아지는 게 저는 액자가 걸려 있는 줄 알았어요. 와이드 창이 위쪽에 넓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를 통해서 앞마당, 그리고 기와 지붕들, 팔각정, 앞쪽에 멋진 산뷰까지 있기 때문에 마치 수묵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. 안쪽에 있는 문을 열어보니까요. 여기는 이 방에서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. 야, 이 방을 메인 침실로 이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. 통로의 끝쪽으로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. 큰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 풍경 시원하게 보이고요. 한쪽에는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 수납 공간 또한 넉넉합니다. 바로 옆쪽도 작은 방인데요. 방 크기는 중간 방 크기이기 때문에 서브룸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에 위치한 우리 한옥주택은요. 토지의 면적이 천백육십구 제곱미터, 삼백오십삼 점 육 평입니다. 지목은 대지고요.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입니다. 건물의 연면적은 이백십사 점 공오 제곱미터, 육십사 점 칠 평인데요. 주 구조는 목구조의 단층주택입니다. 내부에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 갖추고 있고요. 이천십일 년 사월 오일에 준공되었습니다. 남향 잘 바라보고 있고요. 수도는 대공지하수, 난방은 지열난방입니다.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, 설악 아이씨에서 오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설악 아이씨가 있는 설악면 생활권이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편리한 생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본 한옥 중에 단연코 일 등입니다. 진짜 건물도 너무도 고급스럽게 멋스럽게 잘 지어졌고요. 특히나 이 정원, 하, 진짜 남다릅니다. 정말 멋있는 정원까지 갖춘 우리 주택, 가격은 십칠억 오천입니다. 주택과 정원뿐만 아니라 이 주변 환경이 정말 끝내줘요. 산세가 아름답고요. 그 앞쪽으로는 북한강이 시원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이러한 오늘의 우리 한옥주택 궁금하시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땅집티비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